보은에서 주민들에게 상습적으로 욕을 하고 폭력을 휘두르던 오십 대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일 년간 경찰에 신고된 것만 백사십여 건이 넘었습니다. 민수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한 남성이 도로 한가운데에 무릎을 꿇고 앉아 소리를 지릅니다.
충성!
이내 정류장에 서 있는 시민들에게 다가가더니 시비를 겁니다. 또 다른 날 도로 설치물을 가져가려다 한 남성과 시비가 붙자 몸싸움을 벌이더니 차에서 흉기를 꺼내 위협합니다. 주민들을 수시로 위협한 이 남성은 오십 대 A씨입니다. 폭력 등 전과 십일 범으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출소한 뒤에도 주민과 상인들에게 욕설과 폭력을 일삼았습니다.
막 소리를 지르고 그러니까 병원 여기 환자들이고 뭐고, 아유, 그 사람들 여기 사, 여기 다 스트레스 받아갖고.
번화가 한가운데에 돗자리를 깔고 그림을 그리는 등 상인들의 영업을 방해하기도 했습니다.
방해 많이 되지. 여기 앉아서 있어봐. 문 앞에서 등 내가 맨날 눈만 뜨면 맨날 이상한 등 보고 있었는데 뭐.
최근 일 년여 동안 A씨와 관련된 일일이 신고는 무려 백사십이 건. 주민 사십여 명은 엄정한 처벌을 바란다는 탄원서를 제출하기도 했습니다. 신고가 빗발치자 수사에 들어간 경찰은 특수협박과 절도 등의 혐의로 A씨를 구속한 뒤 검찰에 넘겼습니다.
뭐 한두 해가 아니고 백여 차례, 백사십여 차례 신고가 접수되는 등 일상생활을 불편하게 하고 불안하게 하고 하는 행위가 반복적으로 이, 이루어지고.
경찰은 추가 범죄 발생 가능성을 우려해 A씨를 격리시킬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다면서 구속 사유를 설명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민수아입니다.